안녕하십니까. 마카오에 관한 모든 것을 다루는 마카오 전문 유튜브 채널 마카올리즘의 피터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카오 이야기가 아닌 살짝 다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제가 기사를 봤는데, 와, 백신 임상시험 성공 관련 기사를 봐가지고 이걸 오늘 한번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면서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Macaolism.
제가 어떤 기사 내용인지 한번 봤더니 미국의 바이오 기술 기업 모더나라는 이런 회사가 있나 봐요. 여기서 지금 전 세계가 유행인 그 병이 있잖아요. 그 병의 백신 임상시험 요거를 시도를 했는데 놀라운 결과가 있었다고 하네요. 내용을 한번 보니까 참가자가 45명이라고 하는데 이 참가자 전원 모두가 그 바이러스의 항체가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소 8명에게서 그 바이러스를 무력화하는 중화 항체도 형성이 됐다고 합니다. 정말 기다리던 소식이 아닙니까? 지금 이 바이러스가 몸에 들어왔을 때 더 이상 그 바이러스가 복제될 수 없게끔 항체를 만드는데 굉장히 좋은 신호라고 하면서 이보다 더 좋은 데이터를 가질 수 없다, 이렇게 그 사장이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속도를 더 내서 두 번째 임상시험에는 600명, 그리고 세 번째 임상시험은 수천 명을 대상으로 할 건데 요게 7월에 예정이 잡혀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게 잘 좀 개발이 돼가지고 백신이 하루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집안에서 이렇게 갇혀있는 것도 그렇고 한국을 갈 수도 없고 또 많은 분들이 마카오로 오고 싶어 하는데 이분들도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빨리빨리 개발이 되길 바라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분야의 전문가들이 지금 모더나의 초기 임상시험 결과에 대해서 환영을 하면서도 지나치게 낙관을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존스 홉킨스대 백신 안전연구소의 데니얼이라는 그 소장이 있나 봐요. 이 사람이 얘기한 게 지금 이 1차 임상시험으로 나온 결과가 굉장히 좋은 소식이지만 1차 임상시험에서 좋은 소식이 있다고 하더라도 제품으로 출시되지 못한 경우도 많기 때문에 너무 낙관하긴 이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이날 모더나라는 회사의 주식이 20%나 올랐다고 하는데, 와, 이런 데다가 미리미리 이렇게 주식 투자를 해놨어야 되는데 이건 누가 알겠습니까? 아무튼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80불까지 올랐다고 합니다. 또 이 소식과 연관된 다른 소식을 좀 전해드리자면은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전 세계에서 지금 이 백신 개발에 100군데가 넘는 회사들이 연구를 하고 있다, 개발을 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에는 모더나 그리고 화이자 등등의 제약회사의 8개 백신 후보에 대한 임상시험이 시작됐다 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개발들이 잘 돼서 정말 최상의 시나리오가 됐을 때는 2020년 연말에는 지금 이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이 개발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긍정적인 의견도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요 기사가 어저께 나온 기사인데 요 기사대로 정말 백신이 잘 개발돼서 이 회사가 됐던 저 회사가 됐던 아무튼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백신이 빨리 개발돼가지고 이 상황이 종결되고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저같이 또 가족을 애타게 보고 싶은 사람들이 가족을 또 볼 수 있는 그런 기쁜 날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제 영상을 통해서 마카오 소식을 전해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쫄깃!